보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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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눌렀어? 좀 카사코스미 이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카사코스미 개 잡주 중에 잡주, 희대의 잡주. 이런 게 근데 상한가 쳐요. 하지만 이런 것들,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 줘야 되는 거예요. 자, 카사코스미 바로 이거 분봉 보고 들어갔죠. 분봉 보고 시원하게 빠지죠. 이건 바로 개미털기. 미쳤다 이거 오늘. 이거 오늘 미쳤다. 오늘 무조건 갑니다. 밑으로. 밑으로 무조건 가요. 이 씨발! 뭐야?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이거 봐봐. 삼 퍼센트가 한 번에 올라왔어. 삼 퍼센트가 한 번에 올라왔어. 수상하지 않나? 아, 따마 집이 덥다. 영지야, 난닝구 좀 갖고 와봐라. 난닝구. 지금 수익인데 지금 뭐 어떻게 굳이 뭐. 어, 고맙습니다. 어. 어, 보나가 다 가져왔네. 난닝구랑. 보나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응. 어, 보나, 아빠 옷 갈아입을게. 옷 갈아입어야 돼. 야, 아빠, 아빠 옷이. 어.
마나.
보나 옷 아니야. 아빠 옷, 아빠. 어. 인프라, 인프라 왜 이래 오늘 그러는데, 인프라, 인프라 제가 봤을 때 시동 걸었습니다. 시, 시동. 시동 걸었어요, 시동. 여러분들, 인프라 탑승 못하신 분들 있죠? 지금 탑승하시면 큰일 납니다. 물려요, 물려. 어. 제발 저 혼자밖에 놔두세요, 제발. 여러분들. 카사코스미가, 아, 이거는. 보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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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눌렀어? 매도했어, 카사코스미. 보나, 이거 매도 누르면 어떡하냐? 내 미치겠다. 그거를,
왜? 보나 뭐 눌렀어? 뭐 했는데?
보나, 보나,
왜?
아빠.
잘했어요.
됐다.
왜? 뭐 했어?
보나, 괜찮아. 오늘 이거 상한가 가면 보나 아빠 울 거니까. 어. 보나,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요, 잘했어요.